일반적으로 스님들이 안거, 동안거, 하안거 삼 개월씩 그 안거에 들어가잖아요. 그 선방에서 참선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제가 다니는 사찰의 <laughs> 주지 스님도 제가 이렇게 명상을 한다고 이렇게 하면 그 명상은 별로 그 저기 삼매 들어가기가 쉽지도 않고, 그런데 참선을 해야지 왜 굳이 명상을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또 저희 주지 스님 말고도 주변에서 이렇게 그 저는 이제 명상에 관심이 있어서 불교 방송 뭐 비티엔이라든가 비비에스도 자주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어, 상당수의 스님들이 그런 그 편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어, 참선은 화두를 타파해서 쉽게 삼매에 들어가고 지혜도 얻을 수 있는데, 명상은 그 삼매에 들어간다든가 지혜가, 지혜를 증득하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스님께서 지금 법문하시는 걸 보면서, 아, 이거는 그 다른 스님들이 명상에 대해서 불교 명상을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이게 <laughs> 제 생각인데 그게 맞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가르치고, 가르치는 그런 불교 호흡 명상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직접 하셨던 수행법이고, 그리고 그 직접적인 가르침이 경전에 다 남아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불교의 정통성을 가진 수행법이에요. 이게 증명된 거죠. 그 당신께서 전승에 따르면 호흡 명상을 통해서 깨달음을 이루셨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런 수행, 아, 당신이 하셨는데 이걸 누가 비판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보면 그런 이런 수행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를 가지지 못, 근데 명상이라고 하면 워낙 명상이라는 용어가 온갖 데 다 쓰여가지고 사실은 이게 용어가 조금 오염이 많이 돼 있어요. 차 마시는 명상, 뭐, 뭐 있잖아요. 예를 들면 향기 명상, 뭐, 내호흡 명상, 뭐 온갖 게 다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하는 불교 명상은 부처님께서 직접 가르치신 수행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사실은 부처님의 근본 수행법이 제대로 전래된 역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부처님의 이 가르침이 처음에는 그대로 존재했잖아요. 그러다가 인도에서부터 많이 변형이 돼요.
몇백 년이 지나고 뭐 서기 전후가 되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있어서 많은 변형이 생겨요. 그래서 대승불교라는 새로운 불교도 생기고 새로운 수행법도 나와요. 예를 들면은 뭐 힌두교나 이런 데 영향을 받으면서 불교가 많이 바뀌어요. 그리고 그 불교가 그렇게 많이 변형된 불교가 중국으로, 중국에서 그걸 그 불교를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중국으로 전파가 돼요, 그런 불교가. 그러니까 중국으로 전파된 불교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그런 순수한 오리지널한 정통 불교가 아니에요. 이게 아마 그 부처님이 멸하신 한 지 후에 한, 한, 아마 오륙백, 육칠백 년 정도 후에 이게 불교가 중국에 처음으로 전파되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벌써 어, 순수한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상당히 변형된 그런 좀 오염된 가르침들이 보면 중국으로 전파가 돼요. 벌써 중국으로 전파될 때. 그리고 중국에서도 보면 그냥 그 가르침들을 어, 오해를 많이 했어요. 그걸 받아들인 데 있어서도 굉장히 잘못된 해석들이 많이 생겨요. 그리고 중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일종의 이제 굉장히 수준 높은 문화적 또는 종교적 철학적 전통을 갖고 있단 말이죠. 중국에 들어가면 자기화 시켜버려요. 자기 걸 만들어내요. 불교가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 새로운 수행법을 만들어버려요. 사실 우리가 화두 수행이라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선불교라는 것 자체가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역사적으로 증명된 겁니다. 중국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거는. 석가모니 부처님은 화두 수행을 하신 적이 없어요. 선수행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뭐 공안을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이런 어, 수행을 하신 적도 없고, 뭐 법거량을 하거나 이런 적도 없으세요. 한 번도. 그거는 아주 중국적인 그런 종교 전통이랄까, 사유구조에서 이걸 이제 불교를 받아들여서 새로운 수행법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중국에서 불교를 수입했잖아요. 그죠? 한 천칠백 년 전쯤에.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까 처음부터 불교가 수입될 때부터 우리나라에 원래 부처님의 정통 불교라는 것 자체는 몰랐습니다. 그건 시작부터. 그러니까 당연히 처음부터 몰랐으니까 지금도 모르는 건 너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어떤 불교관 자체는 기본적으로 중국 불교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중국 불교가 원래 석가모니 부처님의 오리지널한 불교의 가르침과 불교 수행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럴 뿐더러 중국에서 새로운 불교 수행의 전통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이제 수입한 거죠. 이게. 그걸 받아들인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알 도리가 없죠. 중국에서 원래 불교가 그렇다니까 불교가 원래 그런갑다 하고 그냥 지금까지 그냥 내려온 겁니다. 천칠백 년 동안. 그 전통이 그냥 면면하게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요즘은 학문이 발전하고 어, 많은 정보를 접할 수 있는 시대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이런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옛날에는 이런 정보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천재도 시대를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시대적인 한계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불교를 너무나 잘못 오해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교의 가르침, 불교라는 게 무엇이냐라고 할 때 기준이 뭐가 돼야 됩니까? 기준은 누가 봐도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 그 기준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기준을 가지고 그 기준에 맞으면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 맞고, 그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 부처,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닌 겁니다. 불교의 가르침이 아닌 거예요. 만약에 오십 퍼센트만 맞으면 오십 퍼센트만 맞는 그런 가르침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 기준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원래 석가모니 부처님의 근본 가르침이 무엇인지, 불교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대부분 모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국의 그 수행 전통들, 불교의 전통들이 다 의미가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나름대로 의미는 다 있어요. 하지만 한계는 명확한 거죠. 왜? 아니, 석가모니 부처님의 근본 가르침과 어긋난 부분이 제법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다양한 이 세월이 불교가 생겨난 지 벌써 한 이천육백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이 많은 변화가 생겨날 수밖에 없죠. 백 년만 지나도 얼마나 큰 변화가 생깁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당연, 당연한 것이긴 하지만 우리는 항상 중심을 잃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불교를 바라볼 때, 불교 수행을 바라볼 때 그 기준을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불교의 기준 또는 수행의 스탠다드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원래의 가르침이 스탠다드가 돼야 됩니다. 제가 어제 얘기 말씀드렸던 사성제의 가르침이나 팔정도의 가르침이나 오늘 얘기한 호흡명상은 이게 바로 부처님의 정통 가르침이고 이게 바로 불교와 불교 수행의 스탠다드입니다. 이걸 기준으로 해서 다른 걸 판단해야 돼요. 다른 걸 기준으로 해서 이걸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아니, 제가 얘기한 이거는 역사적으로 검증된, 경전에서 검증된 석가모니 부처님의 정통 가르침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알아야 돼요. 좀 계몽이 돼야 돼요, 계몽이. 계몽을 이상한 데 쓰는 사람도 있던데, 계몽을 이런 데 쓰는 겁니다. 어, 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불교 전통에서는 사실 너무 잘못된 이해가 너무 오랫동안 내려온 거죠. 사실은 그게 불교가 전래된 시작부터 그랬다는 거야. 사실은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불교가 전래되기 전에 중국의 불교가 전래될 때부터 벌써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불교를 받아들인 거예요, 이게. 참 이게 역사적인, 알고 나면 역사적인 해프닝이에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게 저희 개인적인 견해가 아니라 우리가 불교사를 조금만 공부해보면 다 그냥 나와 있는 겁니다. 벌써 다 연구되고 불교사에서 쉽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사실들이에요. 근데 그게 워낙 전통이 오래되다 보니까 아직도 이제 그런 그냥 기존에 그냥 옛날부터 내려오던 그런 맹목적인 믿음들에서 갇혀 있는 경우가 너무 많죠. 예.